<clears throat> 오히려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나오면 뭐랄까 변화를 주는 것 같고 맨날 그 일하고 막 하는 거에 다른 적이잖아요.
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것도 행복하다. 하동군에서 지원하는 강의.
자, 내 나이가 어때서? 그죠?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그쵸? 마음은 어떻게 해서? 마음은 여기 있죠? 마음은 하나요. 내 나이가 어때서?
수강생은 지역의 60세 이상 어르신들.
내 나이가
일주 씨는 레크레이션 강사도 겸하고 있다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자, 잘하셨습니다. 나 잘했다 박수. 더 많이. 자, 오늘 자, 먼저 기본색 하나 내시고, 자, 먼저 진한 색깔로 여기를 앞부분을 좀 해주시고, 원래 그러니까 그냥 꽃만 해놓으면 예쁠지 몰라.
오늘 수업은 며칠 전 준비했던 열쇠고리에 그림을 그려 넣는 작업.
근데 다른 색이 섞이면 또 이파리까지 하면 이뻐요.
선생님 오늘 막 손톱도 화려합니다.
이게 <laughs> 아, 나의 목적 달성했어요.
황혼의 색다른 경험일 터.
이 가운데 있는 노랑이라도 좀 살려주시면 훨씬 더 낫잖아요. 꽃 색을 좀 살리면 좀 선명해지게.
꽃이 죽었다가 내가 그리면 죽었다 선생님이 그리면 살아나요.
요즘 사람답지 않게 정도 많으시고 열정적이고 예, 그래서 귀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
열띤 수업 끝에 꽃이 만발했다.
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내 생활 즐기면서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지리산에 와서 우리 더 행복한지도 모르겠어요. 부천에서 이제 부천에서도 이제 미술학원 하고 애들 가리키고 할 때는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지쳤다 그럴까? 저녁 되면 지쳤는데 요 지리산에서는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또 여기서 이제 지금 이렇게 수업했죠? 집에 가서 또 이제 토란밭으로 달려가죠. <laughs>
그 시간 기수 씨가 갑자기 작업을 시작한다. 무언가 만들려나 본데 정체는 알쏭달쏭.
차상 만들 거야, 차상.
찻상이요?
응, 차상.
갑자기 찻상을 왜 만드세요?
그냥 이것도 영감이잖아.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모았다가 갑자기 이제 딱 구상이 나오면 이제 여기가 위가 되죠, 여기가. 위가 돼서 팽고진이 다듬고, 그 다음에 여기 유리판이 올라앉고, 이 옆에는 이제 이게 다리로.
기수 씨 구상대로 작품이 탄생할까?
이제 이대로 말리고요.
찻상이 완성될까 싶은데 그래도 기수 씨는 마냥 뿌듯한 모습.
이게 만들어진 거예요. 다 다듬고 찻상 이런 것도 만들고, 또 약초 같은 경우로 이렇게 이제 효소나 담금주 같은 경우도 취미로 하고, 색소폰도 분다든가 여행을 한다든가 뭐 이런 거 하니까 오히려 소일거리가 더 많죠. 이제 매년 1년에 한 번, 한 채씩 만들어내는 나무젓가락, 아이스크림대, 뭐 솔방울 다 이제 요런 걸로 만들어진 거니까.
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작품 활동을 한다는 것.
어디 갔어? 진짜 송이 통실통실하고 이쁘죠. 스머프집, 스머프 마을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
귀한 송이도 작품이 됐다.
그래 스머프도 들어와서 지나가다가 들르면은 월세를 많이 낼 거 아니야. <laughs>
동심을 간직한 기수 씨에게 지리산은 천국임에 틀림없다.